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runkenDragon DD의 세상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제가 최근 분당의 S중학교에서 강의, 미디어 IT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수업 중에 있었던 이야기와 여러 가지 최근의 내용을 갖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최근 S중학교에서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넘버원, 그러니까 가장 큰 기업이 어디인가 했을 때 대부분이 삼성전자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 그렇다면 세계 넘버원의 기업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아는 학생이 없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속에서 어느 정도 위치의 기업이고 규모는 어떻고 막 이런 어떤 포지셔닝 이 부분에 관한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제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면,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주식 시가총액 바로 오늘 현재 6월 18일 현재가 되겠습니다. 약 430조 규모죠. 그리고 한국의 총 GDP하고 대비해서 볼 때는 약 15% 규모가 되겠습니다. 삼성그룹 전체를 놓고 보면 약 20%를 웃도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성전자가 세계 속에서 세계의 유수한 IT 기업들과 견주었을 때 어떠한 비교가 가능한지, 어떠한 비교가 있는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넘버원 기업은 애플입니다. 이 애플과 삼성전자는 과연 어느 정도의 매출의 규모, 시가총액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요? 바로 삼성전자는 428조, 애플은 약 3723조 규모입니다. 정확하게 9배 규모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9분의 1에 다다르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 요즘 그 챗GPT라든가 대단히 그 각광을 받고 있는 기업이죠. 이 마이크로소프트는 3260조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8배 규모, 아까 애플이 9배 규모였던 데 반해 마이크로소프트는 8배 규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름 삼성전자와 격차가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약 1650조 시가총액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한 4배 규모, 4배 규모, 그 세계적인 그 아마존 그룹이 삼성전자의 4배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구글, 구글도 이 세계적인 기업이죠. 구글과 비교를 해보면 구글은 1078조로서 약 2.5배 규모가 되겠습니다. 2.5배. 그리고 테슬라, 세계적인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어느 정도 매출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역시 구글과 거의 비슷한 1051조로서 약 2.5배 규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이 재작년에 메타로 회사 이름을 바꿨는데 이 페이스북과 비교를 해볼 때 페이스북은 약 922조, 삼성전자의 2배 규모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삼성전자가 글로벌한 IT 기업 속에서 과연 어느 정도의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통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분당 S중학교에서 그렇다면 삼성전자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럴 때 어떤 학생은 갤럭시 스마트폰, 삼성의 로고라든가 이런 이미지는 있지만은 구체적인 부분에서는 이렇다게 떠오르는 것이 없다, 이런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재미있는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이주영 선생, 제가 강의를 하는 이주영 선생 같은 경우에 바로 청바지가 떠오른다라고 얘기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3월 15일부터 강의를 일주일에 한 번 하고 있는데 한 번도 빠짐없이 제가 청바지를 입고 강의를 했습니다. 이미지를 내가 연상하고 그 이미지를 갖고 강의에 임했기 때문에 바로 학생들한테는 이 청바지라는 것이 바로 연상해서 전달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글로벌 시대에서 디자인, 이미지, 브랜딩 이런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최근에 BTS가 10주년을 맞아서 제가 지금 녹화를 일요일날 오후에 하고 있는데 토요일부터 여의도 잠실 쪽에 교통이 마비되다시피 지금 할 정도로 대단히 이 BTS에 대한 아미들의 그 반응이 뜨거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 BTS가 10년 전부터 이 보라라는 칼라를 주제로 10년 동안 연출을 해왔고 이 부분에서 크게 지금 성공을, 물론 그들의 음악 세계도 뛰어나긴 하지만은 이런 어떤 마케팅, 기획, 연출 이런 부분에서 삼성과 견주어서 생각을 해볼 때 삼성은 아시다시피 선발 업체, 선두 업체가 아니었습니다. 소위 후발 업체이면서 TV와 냉장고 그리고 스마트폰 여러 가전업체 제품들 후발 업체이면서 모방을 잘하고 마케팅 전략을 잘 펼쳐서 지금 세계적인 기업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K-팝이, 그러니까 소위 우리가 잘하는 것이죠. 한국 사람, 한국 기업, 우리가 무엇을 잘할까요? 저는 감히 모방을 잘한다고 얘기하고 싶고, 또 이런 어떤 K 컨텐츠, K-팝, K 문화 이런 부분에서 세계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거를 연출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이런 여의도에서 BTS의 10주년을 축하하면서, 자, 이 부분 역시 BTS가 내놓은 치약, 칫솔, 그러니까 굿즈죠. 이 굿즈의 영역이 임시방편으로 연출된 것이 아니고 대단히 계획적으로, 그래서 오랜 시간 이런 계획하에서 데뷔 10주년을 기념하는 이런 연출, 이 또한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BTS가 공연을 했을 때 어떤 미국서 공연을 한다든가 유럽서 공연을 한다든가 이럴 때 그들이 그 공연장에서 입었던 그 복장을 전시를 함으로써 아미들한테 즐거움을 주고 이런 부분에서 이러한 연출이 과연 일시적인 것이었겠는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계획적이고 그러니까 잘하는 것을 일깨우는 좋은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연출의 총감독이죠. 그 뒷면에는 방시혁이라는, 이럼으로써 우리의 K-팝, K컬처가 전 세계적으로 돈을 벌고 우리를 세계 속에 알리는 이 주역이 바로 방시혁이라는 사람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서 DD의 세상 읽기 제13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